녹화 켰고 오늘 해볼 거는 그 공지 영상인데, 저번에도 이렇게 비슷한 형태로 공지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맞습니다. 오늘도 넷동부 소개 영상으로 이렇게 왔고, 일단은 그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하기 전에 여기 이렇게 지금은 5명이 있는데 전에 있던 멤버 다랴, 피스트, 비서, 낀드 이렇게 4명은 이미 자기소개를 전에 했으니까 여기 참여를 안 하는 걸로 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5명 그리고 1명 더 있는데 그건 이따가 설명을 하고 자기소개부터 할 겁니다. 일단 저는 네스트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지금 몇 달 쉬었지만 다시 복귀할 거니까 많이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뽀성이.
네, 안녕하세요. 넷동부 멤버 중 하나인 김보성이라고 합니다.
이제 전에도 소개 영상에 나왔는데 잠깐 개인 사정 때문에 탈퇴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 개인 사정이 풀리다 보니까 이렇게 다시 들어와서 새로운 멤버로 합류하게 됐습니다. 다음으로 로그.
넷스트 롤 편집자 로그라고 합니다.
이번에 그 저번에 한번 롤 편집자 구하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이제 롤 편집자를 구한 게 로그고, 같이 롤도 같이 플레이하면서 녹화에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리드.
예, 어쩌다가 운 좋게 들어온 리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올라와 있는 영상 보면 술래잡기 영상에도 리드가 왔었고, 비서랑 실친이니까 비서랑도 같이 다니고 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됐습니다. 다음으로 클토님.
안녕하세요. 저는 썸네일러 클토라고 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동글님께서 탈퇴하시고 이렇게 새롭게 들어온 클토님인데, 지금 그리고 나머지 한 명 미소라고 있는데, 이제 미소는 잠깐 개인 사정 때문에 이거 소개 영상에는 참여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소개를 다 했고, 전 넷동부가 어디 갔는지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으면 일단 전 넷동부에 매트랑 풀피가 있었는데, 매트는 개인 사정으로 나갔고, 풀피는 딥박스라는 아예 자신만의 그룹이 있어서 그 그룹을 운영하기 때문에 나가게 됐습니다. 가장 많이 이제 궁금해할 것들이 유튜브를 지금까지 왜 쉬었는지 물어본 건데, 원래는 이제 딱 6월만 딱 쉬고 유튜브에 복귀를 하려고 했는데, 원래 28, 29, 30에 시험이었는데 이제 30일에 저희 학교에서 확진자가 나오면서 시험이 연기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시험을 2주 후로 또 미루게 돼서 그때 딱 찍고, 원래는 이제 7월에 복귀하려 했는데, 원래 다른 공지 영상으로 올려놓은 게 있었는데 그게 날아가고, 또 이제 그걸 찍어놓은 게 날아가고 하면서 이제 지금 녹화 날짜인 8월 28일에 찍게 되었습니다. 예.
앞으로 유튜브 어떻게 할 건지를 말하자면 저번 영상에서 분명히 3분에서 10분 길이의 영상으로 올릴 거라고 했는데 대부분 다 10분이 넘는 영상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다랴가 컷 편집이 조금 부족했던 것도 있고, 그래서 그 편집을 뽀성이가 같이 도와주면서 아니면 다랴가 혼자 하면서 그 컷 편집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좀 더 짧은 영상으로 만들 거고, 롤 편집 같은 경우에도 10분 내외로 만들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될 거고, 주로 편집하는 건 다랴, 그 다음에 롤 편집하는 건 로그, 그 다음에 일러스터 클토님과 미소, 그리고 촬영 멤버 낀드, 피스트, 비서, 리드, 뽀성이, 그리고 저 이렇게 6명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총 10명이네? 야, 많다. <laughs> 아무튼 그렇게 진행할 겁니다. 아무튼 지금 녹화 일정이 8월 28일인데 그 전에 찍어놓은 녹화본도 이제 이 소개 영상 후에 올리게 될 거니까, 예, 많이들 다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대로 끝내면 되겠지?
아마도
예, 그러면
자세한 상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고정 댓글이 아니라 설명란에다가 써놓을 거임. 아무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